오늘 몇 시에 만나기로 했어? 2시 반? 아, 2시에 마칠 거라고 예상하고? 그럼 데이트하면 뭐해? 나도 데이트하고 싶다. 데이트하면 뭐 하는 거야? 데이트 때는 뭐 하는 거야? <laughs> 데이트를 안 해봐서 데이트하는 사람 너무 부러워. 옆에 따라다니면서 구경해도 돼? <laughs> 데이트는 뭐 하는 거지? 너무 궁금해서 그래. 이게 뭐야? 관찰법이죠, 관찰법. <laughs> 하루 종일 따라다닐게. 관찰법. 외형적인 데이트에 대한 직무 분석을 하려고. 관찰법 장점이 뭐야? 비교적 데이트에 대해서 정확하게 <laughs> 파악할 수가 있다. 그리고 다음 주에 너한테 인터뷰할게. 무슨 방법이야? 면접법이죠, 그죠? 면접법. 데이트 때 뭐 했어? 막 이러면 이제 <laughs> 아니면 네가 데이트하는 IFC몰에서 내가 1시, 3시, 5시, 7시 가서 볼게. 이건 뭐야? 무슨 방법? 작업 표본 방법. <laughs> 이거는 정확한 정보를 수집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보완을 해야 된다. 다른 방법을 보완을 해야 된다. 대구에서 학원 강사 그 소모임 한다 했잖아요. 그걸 보면서 뭘 생각했냐면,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왜 민츠버그의 <laughs> 그 역할을 다 외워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게 매년 시험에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계속 서시험 얘기하는데 계속 못 외우더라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외우게 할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게 생각해낸 게 뭐냐면, 대대적으로 정모해서 의기투합하자. 이렇게 해서라도 <laughs> 외우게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 다시 해보자. <laughs> 자, 이제 외울 수 있겠지. 이제 외울 수 있겠지. 대인관계 역할의 대지섭, 대표자, 지도자, 섭외자, 그죠? 자, 정모, 정보적 역할이잖아. 그래서 모니터, 전달자, 대변인이죠, 그죠? 자, 의기투합하자. 그래서 의가 의사결정자 역할. 그럼 기업가 의사결정할 거 많죠, 그죠? 고충 처리자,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의사결정해야 되잖아요. 그죠? 자원분배자, 자원분배하려면 스케줄 짜야 돼. 스케줄 짜는 거 의사결정해야 돼. 협상자, 협상하려면 의사결정해야 돼. 이해되죠, 그죠? 이렇게 외울 수 있겠어요? 이제는 외울 수 있겠지? 제발. 이제는 외울 수 있을 거야. 정말. <laughs> 사상안에 해당되는 게 뭐 있겠어요? 여러분 인생의 사상안에 해당되는 게 뭐 있겠어요? 인스타를 한다 뭐 이런 거 있잖아. <laughs> 한다. 유튜브에 접속을 했다. 뭐 이딴 거. 그리고 제일 황당한 거 막 브이로그 찍고 막 지 공부하는데 브이로그 왜 찍어서 왜 올려. 지 공부하는 거 브이로그 찍어가지고 편집해서 올리고 거기 멘트 자막 넣고 그럴 시간에 공부하세요. <laughs> 그런 애들 지금 합격하나 못 봤어. 그런 애들 있잖아 보면 꼭 막 같이 공부해요 하면서 막 아이고 그런 거 다 사상하죠. 낭비의 장, 낭비의 장. 하찮은 일 같은 거야. 그런 거 하찮은 일, 시간 낭비거리. 근데 매우 즐거워. <laughs> 즐거운 활동 이런 거 다 여기에 해당되는 거야, 그치? 이게 이렇게 살다 보면 결국엔 일로 도망치게 되니까 이것 또한 이게 여기 보면은 이게 사상한 긴급하지도 않고 중요하지도 않은 일, 바쁜 일 하잖아요. 이게 시간 낭비적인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는 사람은 완전한 무책임이라고 하거든요. 완전한 무책임. 뭐 인간 쓰레기다 뭐 이런 뜻이에요. 뭐 완전 인간 쓰레기다. 자, 조직하고 내부 고객 사이에 우리 병원의 직원들, 우리 병원의 간호사들한테 잘해주는 거는 내부 마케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내부 고객하고 조직 사이에 이루어지는 벌써 왔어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원장님한테 왜 커피 없냐고 마케팅만 <laughs> 사다 주셨네 또. 내부 마케팅인 거야 이게. 이게 내부 마케팅인 거야.
그래서 <laughs> 이렇게 내가 만족을 하잖아요. 만족을 하면 아, 나도 열심히 강의를 해야겠다. 우리 고객들한테 <laughs> 만족스러운 강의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잖아. 내가 만족하니까 나도 이제 <laughs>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고객 만족에 직접적 영향을 미치고 이제 이 커피 하나가. <laughs>
그 친구가 3년을 했는데 점수는 고득점이에요. 그러니까 낮아서 떨어진 애가 아니고 관리도 90점 맞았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거길 벗어나려면 방향을 제대로 잡아줘야 되는데 야가 방향을 못 잡고 이 학원 저 학원 헤매면서, 근데 공부를 못하는 애는 아니니까 쟤는 방향만 잘 잡아주면 합격을 할 수 있잖아요.
점수가 높아요? 어, 음,
관리는 90점 맞고 합격이 안 되잖아요. 100점 맞으려고 이제 목표가 100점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 10점을 올리기 위해서 이거를 듣는 거다.
음, 음, 음.
이 많은 강의를 왜 애들 다 듣겠냐. 이거 10점 때문에 듣는 거다. 그 10점 때문에 합격이 좌우되는 건데.
그러니까 되게 수험생들이 돌고 돌아서 와, 결국은 우리 학원 올 건데, 그게 좀 안타까운 게 메이저가 너무 유명하다 보니까 다들 거기가 좋은, 나부터도 그럴 것 같아.
그렇죠.
하여튼 뭐, 늦지막히 교수님 만났으니까 올해 끝내겠네.
그래서 이제 모의고사도 이제 앞에 거 못 친 거 가서 부탁드려가지고 모의고사 시험지 받아줬거든요.
응.
이거 치고 와라. 틀린 거 갖고 와라.
저 친구가 되면 또 쇼츠 하나 올려야 되겠네.
눈으로는 익숙해. 말로 하락하면 못하잖아, 막상. 나와서 써보락하면 못 쓰잖아. 아는 거 아니야. 그렇잖아. 10개월 만에 합격했는 애 있는데 한 명 뽑는데 한 명 들어갔어. 걔도 85점에서 한 번도 못 벗어났어. 이거 85점에서 왜 못 벗어난지 모르겠다. 그러면 책 이론서 꼼꼼하게 봐라. 네가 다 아는 것 같지만 다 아는 게 아니다. 왜냐면 자기 85점 나올 정도 되면 다 안다 생각하거든. 아까 뭐 ERG 이론이다. ERG 이론 제목 있잖아요. 그거 A4용지 밑에 깔아. 밑에 다 가려. 그래서 ERG에서 내가 아는 걸 일단 다 써보는 거야. 다 써보면 내가 생각 안 나는 게 있어. 그래서 종이 벗겨보면은 이건 내가 생각 안 했던 거네. 그건 내가 모르는 거야. 그것만 공부해. 그러면 그 85점 틀을 깨줘요. 내가 아는 거 또 반복해서 또 쓰고 또 외우고 그럴 필요는 없다니까. 엄청 책이 두껍잖아. 그럼 내가 그거를 많이 푸는 거 자체에 애들 목표 두 애들 되게 많거든. 그럼 성취감을 느껴. 그 성취감 때문에 계속 공부를 하는 거야. 근데 성취감을 점수를 올리는 거에서 성취감을 느껴야 되는데 열심히 하는 내 모습에서 성취감을 느껴서는 안 돼, 지금은. 근데 응급실에서 소리 지르는 사람이 많아서 소음으로 인해서 신규 간호사 적응을 못했다. 아, 야는 어디 가서 적응하노? <laughs> 정신과에 와도 적응 못하겠다. 정신과에는 소리만 지르는 게 아니죠. 욕도 합니다. 욕도. 이제 내가 정신과에 10년 있었잖아요. 막 이런 있잖아. 이런 욕을 진짜 많이 해. <laughs> 특히 알코올 중독인 한 사람들 술 취해가지고 막 뭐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이걸 한 10년을 듣잖아. 그럼 나중에 이제 뭐 시내 지나가다가 이제 누가 싸웠어. 그래서 막 자기 막 하는데 내 부르는 줄 알고 해? <laughs> 돌아맞아. 그래서 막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laughs> 너무 막 내 이름인 줄 알았다. 하도 많이 불려가지고 막 이게 정신과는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하여튼 이런 거 다 어디 적혀 있겠어? 자, 여보 정신과는 이런 욕을 들어도 굳건하게 끝낼 수 있다. 막 이런 거 어디 적혀 있겠노? 이런 성격 특성, 강인한 성격 특성 이런 거 어디 적혀 있겠어? 명세서에 적혀 있겠죠, 그죠?
요게 14년도 서울시에서 한번 출제됐었거든요. 이건 뭐 어려울 게 전혀 없습니다. 소급평가 같은 경우는 퇴원하고 난 뒤에 또는 간호행위가 끝난 뒤잖아요. 그래서 퇴원한 환자에 대한 차트를 본다든지 간호직원들끼리 모여가지고 집담회를 한다든지 외래 빨로 본 환자랑 면담을 해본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소급평가가 퇴원하고 난 뒤에 간호행위가 끝난 후잖아요. 이게 퇴원하고 난 뒤에 이제 평가를 해보니까 그때 간호의 결점이 발견이 됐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다른 환자가 입원했을 때는 시정해가지고 더 좋은 간호의 질을 제공을 할 수 있게 되는 거고, 이미 퇴원한 환자는 뭐 미안하게 됐다 이래 된 거예요. <laughs> 뭐 미안하다 이제. 근데 뭐 어쩔 수 없다 뭐 이런 거죠, 그죠? <laughs> 그래서 소급평가는 뭐 수정의 여지가 없다. 이미 이제 퇴원했고 배려놨고 어쩔 수 없고.
자, 레이더 차트. 실제 수행정도는 실선으로 표시하고 기대되는 수행정도는 점선으로 표시를 해서 차이를 본다. 실제 수행정도보다 기대되는 수행정도가 이만큼 높아. 여기는 뭐야? 우리의 강점이라고? <laughs> 우리가 이만큼밖에 못했으니까 요거는 약점. 여기는 강점이 되는 거죠. 그죠? 요 정도의 차이를 알 수 있는 게 레이더 차트다. SK2 가봤어요? SK2 가면 공짜로 이거 해줘. 공짜로. 피테라 에센스를 사용하는 사람은 평균 피부 나이가 뭐 31살인데 <laughs> 네 피부 나이는 38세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laughs> 내 거 아닙니다. 내 거 아닙니다. <laughs> 내 거 하면 18세 나올 겁니다. <laughs> 기대되는 이게 수행 정도가 이렇게 점선으로, 이게 점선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실제 수행 정도는 실선으로 나와야 되겠죠? 나오고 이게 점선으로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SK2 가서 이거 잘못 사용하고 있다고 얘기해줘야 됩니다. <laughs> 레이더 차트를 <laughs> 잘못 사용하고 있다. 너희 원래 실제 수행정도는 실선이다. 너 왜 점선 표시하냐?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야.